어? 얘, 얘 진짜 이 소리 내는 것 봐. 대박이지.
잡아온 게.
아씨, 또 간다. 뭐 또 잡아줘야 돼? 소라가 올라오는데. 어라? 어? 여기도 있, 여기도 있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새끼발까지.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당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짜라란. 오우, 씨. 자, 어? 아, 바깥에 새끼도 있어. 소라 껍질인가? 이것도 있네. 너무 애들 다 작은데? 있는데 너무 작네. 와, 진짜 너무 작다. 우와, 낙지. 우와, 낙지. 이야, 보이세요, 낙지? 낙지? 이야, 크다. 어우, 씨. 엄청 크다. 이야, 씨. 너 못 도망가, 임마. 아이, 너무 조금이다. 이야, 골뱅이? 올라오는데, 애들이. 이렇게 올라오면, 올라오는데. 너무 다 작아. 어허. 줍줍, 줍줍. 아하. 이야후. 여기 소라가 있네. 어, 소라. 아, 나 진짜 오늘 나 너무 소라 잘 잡는 것 같아. 어우, 어, 또 소라. 어우, 어, 또 소라. 소라. 여기 소라. 어우씨, 여기 소라. 야, 소라. 여기도 버젓이 붙어있어, 소라가.
어, 여기도 있네. 어, 여기도 있다. 새끼발까지 보내주고요. 아, 다 새끼소라만 붙어있어.
요거 클까요?
아, 요거 있네. 자, 여기도 소라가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는데, 요것들은 다 버려줄게요. 이렇게 얘만 갖고 가고, 여기도 하나 있네. 여기도 하나 있고, 이것도 버려주고, 요것만 갖고 가야지. 아이고, 여기도 하나 있네요. 여기도 하나 있고. 소라. 오, 있다, 이거. 아, 소라 있다, 또. 이 안에 소라가 있지. 소라 있지. 여기도 있지. 에? 여기도 있, 있지. 더 없나? 여기도 있지. 소라? 소라? 어, 있다. 있어, 소라. 음. 응? 헐, 대박. 광어다. 어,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어떻게 빼지? 잠깐만, 어우씨. 아, 광어 잡았다. 어, 오늘 낙지하고 광어하고 다 잡았어. 아, 잠깐만, 일단 물부터 넣어줘야겠다. 물. <gasps> 여기도 있다. 이거 어떡하지? 너 살았구나. 네. 대박이다. 광어 두 마리. 아씨, 열받는다. 저것도 잡아줘야 돼?
잡았다. 자, 오늘 조과를 한번 볼게요. 이 한 마리, 으, 오, 한 마리, 광어 두 마리, 이거 하나 하고, 이렇게. 오, 대박이다. 많이 잡았다. 소라는 다 놔줄게요.
해무가 어마어마하네. 나 집에 언제 가냐? 아이고 깜짝이야. 저놈의 새끼 저거. 아, 형 저거 뭐로 잡았는데?
엄청 크지?
집게로 잡아야지.
아니야. 맨손으로 잡으면 안 되나?
아, 나 맨손 못 잡아. 저거 어떻게 맨손 잡아?
예. 엄청 크지, 낙지.
음, 크네.
이야, 엄청 크지?
괜찮네. 음.
엄마, 엄마.
와, 얘, 얘 진짜 크다.
이 소리 내는 것 봐.
어, 엄청 크네.
대박이지?
어. <laughs> 좀 어이가 없네, 그거 잡아온 게. 두 마리야. 아, 이 정도.